예, 헛, 예, 헛, 위치를 비전, 헛.
어? 네.
시드 피할 준비하세요.
어? 내가 길을 열게. 응?
당신을 꿰뚫어버리겠습니다.
온다.
타깃의 약점이 노출됐습니다.
그런 걸 뭐라고 하더라? 예격 필살.
죽음의 종소리 날 위해 울려라. 공격을 장난의 연애를 시작하지.
어? 가장 화려한 불꽃으로 이곳을 물들이자.
작전 투성이군요.
지금?
화력을 높입니다. 협공전을 시작합니다.
어? 꽃한 샤워 한번 할래? 얼마든지.
제압할 기회입니다. 기세를 몰아 추격합니다.
당신은 죽음을 선사하겠습니다. 내게 무릎 꿇을 준비됐나? 예. 아직 쉴 때가 아니야.
이 총알이 종점으로 이끌어줄 겁니다.
미안, 힘 조절을 잘 못할지도 몰라.
협공전 시작합니다.
시드? 우리 그걸로 대접해보자.
제압할 전수
당시 저항을 멈출 때까지 작전을 계속한다.
적을 섬멸합니다.
죽음의 종소리 날 위해 울려라. 이 도래했다.
응?
회피 진행으로 공격을 피합니다.
응? 어? 어? 응?
협공전을 시작합니다. 타깃의 약점이 노출됐습니다.
죽음의 종소리 날 위해 울려라. 심연에 굴복하라.
지금이면 상대를 짓밟아서 뭉개버릴 수 있을 것 같아. 어? 여기저기 다 불타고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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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조금 세게 해도 괜찮지?
기세를 몰아 추격합니다.
이 저주를 즐기도록 하죠.
총알은 바람과 하나가 되리. 제압할 기회입니다. 흔들릴 틈도 주어선 안 됩니다.
아직 안 끝났어?
섭생권의 시기를 당신을 꿰뚫어버리겠습니다.
와,
타깃의 약점이 노출됐습니다.
죽음을 선사하겠습니다. 밤이 도래했다!